키친타올이나 면보에다가 소주를 좀 묻히셔서요. 다시마 겉부분을 좀 닦아주시고요. 다시마를 불려줄 건데요. 넓은 다시마를 좀 몇 장 준비를 하셔서요. 앞뒤로 소주를 더 묻히셔서 앞뒤로 좀 닦으셔요. 요거를 우리 메주 담가놨던 그 소금물 간장에다가 3장에서 4장 정도 미리 부드럽게 이제 간장물을 좀 적시셔서요. 다시마를 좀 미리 불려주세요. 다시마가 이제 맛도 감칠맛 내주는데 이제 많이 도움을 주지만 보존시키고 숙성시키는데 또 되게 또 좋아요. 안녕하세요. 40일째 되는 날에 장가르기를 하려고 해요. 떠있는 고추 대추만 아마 이제 많이 불어서 건고추를 넣으셨어도 이렇게 꼭지가 떨어져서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게 된장 버무리는데 같이 들어가지 않도록 넣은 고추 양하고 이 꼭지가 제대로 다 이제 개수가 맞는지 <laughs> 확인을 하시면서 위에서 이제 걷어주시고요. 그때그때 요거는 좀 요 작업이 아마 가장 번거로우실 거예요. 가르기 중에서는 조금 가장 이제 번거로운, 꼼꼼하게 이제 검정 곰팡이나 이런 것들은 꼼꼼하게 좀 빼주셔야 되니까 요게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 <laughs> 거기 들어가서 한 번씩 씹히면 맛이 좀 약간 쓰거든요. 이런 거는 이게 띄우면 이렇게 자연 건조를 시키면 이 건조기에다가 말리고, 왜 우리가 무말랭이를 말리든 무슨 과일즙을 말리든 이 바람에 말리는 거랑 건조기에 말렸을 때랑 말리고 난 다음에 이 상태를 보면 때깔이 왜 다르잖아요. <laughs> 보기에는 건조기에서 말려 나온 게 되게 좋죠. 깨끗하고. 무말랭이도 건조기에다가 말리면 자연바람보다 시간도 물론 좀 금방 걸리기도 하지만 무말랭이 같은 경우에도 되게 뽀해요. 서울 무말랭이?
또 바람에 말린 건 좀 색깔이 갈색빛이 훨씬 많이 돌죠. 시커먼시커먼 것도 있고. 근데 이제 우리가 나물을 말리거나 해서 먹을 때 햇빛에 말려서 먹는 나물이 훨씬 더 몸에 좋다잖아요. 그거는 이제 만들어 먹는 사람의 이제 선택인 거죠. 오히려 집이 재래식이죠. 집은 완전히 이제 이게 이제 전통, 그거 아세요? 장담그기가 문화재예요. 무형문화재예요. 이게 몇 년 전부터 무형문화재가 돼서 고유의 이게 문화잖아요. 전통 문화. 근데 이 장 담그기 하는 자체가 <laughs> 무형문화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장을 <laughs> 담그는 우리는 어쩌면 이 다 유형문화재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집에서 이렇게 하는 거, 이런 방식이 가장 지금은 전통적이고 집에서 하는 게 가장 거기에 부합이 된다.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툭 튀어나오는 게 있어요. <laughs> 이런 거를 잘 이제 보셔서 다 일일이 하나씩 검사를 진행을 하셔야 돼요. 간장물 한 500g 지금 넣었어요. 예, 이 정도만 넣으면 되더라고요. 500g만 간장물을 추가를 해서 그래서 이제 장독에다가 항아리는 그냥 다시 뭐 씻어서 소독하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제 요것도 닦아주지 않아도 되는데, 혹시 이제 부으면서도 밑에 찌꺼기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밑바닥 부분이나 입구 부분 키친타올이나 면보로 한번 그냥 전체적으로 한 번만 닦아주시고요. 이따가 닦아야 되니까 버무린 장을 일단 항아리 주변은 최대한 항상 이제 항아리 겉에 면도 계속 행주 같은 걸로 먼지가 안 쌓이도록 좀 숨구멍을 계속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항아리 숨구멍을. 요거는 지금 이제 소주로 입구 부분이랑 이런 이제 짠내가 나기 때문에 냄새가 나니까 벌레 같은 것들이 꼬이는 거거든요. 항상 그런 냄새 같은 것이 좀 <laughs> 안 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그런 냄새들이 덜 나도록 좀 항아리 주변을 좀 깨끗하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파리가 한번 딱 한 마리만 있어도 그게 여기다 이제 뭐 앉았다 갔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막 우리 제일 무서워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세 글자 그거가 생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하나가 생기면은 걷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 거 벌레들은. 여기를 소주를 좀 묻히셔서요. 닦아주신 다음에요. 부드럽게 접혀질 정도만 돌리셔서요. 면을 좀 여유를 두셔서요. 항아리 위에까지 된장이 차 있는 높이보다 한 이렇게 2cm 정도 더 높게 옆으로 바짝 붙여주세요. 위에까지. 이제 반대편도 똑같이 된장 높이보다 2cm 정도 더 높게 가장자리를 다시마로 이렇게 돌리셔서 된장 높이보다 다시마를 더 이렇게 위로 올려주세요. 까지 다 이렇게 채워주시고요. 가운데는 또 다시마 매듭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벌어질 수가 있으니까 한 장 더 올리시고요. 이제 덮는데요. 유리 항아리가 햇빛을 많이 받는 용도로는 좋은데요. 비가 오고 좀 이제 습한 날씨에는 곰팡이가 생기는 거는 이 습도하고 이제 연관이 깊잖아요. 습하면 곰팡이 이런 게 이제 항아리 옆에서부터 낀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는 유리 항아리는 습이 이제 망사로 되어 있는데 햇빛을 많이 받는 데는 좋고요. 습기를 없애는 데는 조금 오히려 더 안 좋아요. 그래서 그게 참 일단 이제 습도 벌레에 가장 좋은 거는 면으로 된 광목천 있잖아요. 이런 광목천을 준비를 하셔서 덮어주신 다음에 밴드로 고무줄로 좀 단단히 칭칭 <laughs> 묶으셔야 돼요. 장을 담그는 시기에는 날씨가 서늘했기 때문에 좀 벌레들, 그 중에서도 이제 파리 걱정을 좀 안 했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파리하고 전쟁이에요. 장마철 습도하고. 그래서 그럴 때는 이 망사, 그 예전에 왜 덮어놓고 했었던 그 망사 있잖아요. 요거를 꽉 묶으셔야 돼요. 고무줄을. 나이론 망사 있잖아요. 그거는 사실 초기에 이제 통풍되고 하는 거, 장 띄우고 하면서 통풍되고 하는 거에는 좋은데, 파리 같은 거 이제 뭐 올라앉고 했을 때 그런 거에는 지금부터는 이 광목천을 하나를 준비를 하셔서 미리 이제 이걸 좀 묶음을 해줘야 돼요. 냄새가, 장 냄새가 날수록 그 냄새를 맡고 벌레들이 파리가 오는 거기 때문에 이 천 중에서는 이 습도하고 벌레에 가장 강한 게 이 면이기 때문에 얇은 광목이요. 햇빛은 좀 받을 수 있는 이걸 이렇게 해서 고무줄로 단단히 묶어 매신 다음에 그 다음에 유리뚜껑을 덮으셔서 이 햇빛도 이제 적당히 받아야 되는데 마르기 때문에 장이 마르면서 굳잖아요. 그러니까 수분도 적절히 유지를 시켜줘야 되고, 장을 또 습기가 또 많으면 안 되고 공기가 잘 돌아야 되고, 된장 맛있게 먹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니죠. 장 가르기 중에서도 된장 이렇게 마쳤고요. 단지 작은 거에다가 만들어 놨었던 간장 있잖아요. 간장 가르기 할 때 오늘 내린 간장이랑 같이 해서 담는 거 해볼게요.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